안녕하세요. 교통사고 전문로펌 윤앤리의 대표 변호사 윤태중입니다. 오늘은 야간 신호 위반 차량에 충격을 당하여 하지신경이 마비된 자전거 사고 피해자 사건을 말씀드릴까 합니다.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윤앤리tv 제작에 큰 도움이 되오니 꼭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사고 영상부터 같이 보면서 오늘 사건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은 가해자 차량의 블랙박스입니다. 다른 부분보다 신호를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차선을 이 차선으로 바꾸는데요. 이 사고는 명백한 가해자의 신호위반이 원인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사고 현장 신호체계를 답사하여 촬영한 영상입니다. 좌회전 신호일 때 우측 횡단보도는 보행자 파란불이 들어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보행자 신호가 빨간불로 바뀌고 약 일 초 후에 좌회전 신호가 황색 등으로 바뀝니다. 전 사고 영상에서 보셨듯이 좌회전 신호가 끝나더라도 가해자 쪽에서 보는 신호는 적색 등이며 파란불로 바로 바뀌지는 않습니다. 경찰에서 발급한 교통사고 사실 확인원입니다. 빨간색이 가해자 일 차량의 주행 방향이고 반대로 파란색은 이 차량 피해자입니다. 피해자가 좌회전 신호에 정상적으로 주행하다가 사고를 당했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사고로 피해자는 상체는 견관절 상완골 대결절이, 하체는 골반과 슬관절 무릎, 그리고 경골과 비골 등이 모두 골절되는 중상해를 입었습니다. 이렇게 여러 곳에 부상을 당한 관계로 피해자는 신체 감정에서 어깨와 고관절, 슬관절, 그리고 손 부위 등 총 다섯 과목에서 감정을 받게 됩니다. 감정 과목이 많다 보니 시간 관계상 주요 부분만 몇 개 발췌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상하지 말초신경에 대한 감정 내용인데요. 왼쪽 총비골신경에서 고도 부분 마비, 그리고 대퇴부 쪽 복재신경이 완전 마비가 되었습니다. 참고로 복재신경은 대퇴골에 위치한 신경인데요. 피해자는 왼쪽 다리 감각신경이 손상됨에 따라 다리를 제대로 사용할 수 없는 장애를 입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골반골절에 대한 신체감정서입니다. 피해자는 골반골절 때문에 굴곡과 신전을 하는 운동 각도에 제한이 생겨 십이 퍼센트의 노동능력이 상실되었다는 진단을 받습니다. 마지막으로 상완골 견관절에 대한 신체감정입니다. 감정인은 사고로 인하여 견관절이 손상되면서 운동에 제한이 생겼고, 맥브라이드 평가법에 따르면 우세수가 우수, 즉 오른손잡이의 경우 십육 점 이 퍼센트, 왼손잡이일 경우 십팔 퍼센트의 노동상실률이 예상된다는 회신을 보내옵니다. 저희 윤앤리는 이런 신체감정 회신에 따라 중복장애율 오십 점 구 퍼센트를 적용하여 피해자의 일실수입을 산정하였습니다.
가해자 보험사 대리인은 이런 저희 윤앤리 청구에 대하여 반론을 제기하였는데요. 그중 이번 소송을 진행하면서 저희를 가장 당혹스럽게 했던 가해자 측 주장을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화면으로 보시는 내용은 보험사 측 대리인 주장이 담긴 준비서면입니다. 원고가 피고에게, 즉 피해자 측이 가해자 보험사 측에 제출한 후유장해 진단서에 따르면 견관절 부상은 장애평가가 한시 일 년이며 노동능력 상실률이 십팔 퍼센트라고 쓰여 있습니다. 저희는 이 서면을 받고 나서 상당히 놀랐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굉장히 불쾌했습니다. 왜냐하면 저희는 이 후유장해 진단서를 단 한 번도 보험사 측에 제시한 적이 없기 때문이었습니다. 당연히 저희는 보험사가 불법적인 방법을 동원하여 피해자의 후유장해 진단서를 확보한 것이 아닌가 하는 의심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그런 것이 아니었습니다. 반전이었습니다. 추후에 확인을 해보니 피해자 가족들께서 사건을 저희 윤앤리에 의뢰하기 전에 합의를 종용하며 감원이설을 한 보험사에게 이 후유장해 진단서를 주었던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보험사는 피해자가 전문가를 선임하기 전에 확보한 이 후유장해 진단서를 무기로 저희를 강하게 압박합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안타깝게도 어느 정도 판결에 영향을 주게 됩니다. 재판부의 화해 공고 결정문입니다. 피해자에 대한 손해배상액 일억 팔천만 원을 결정하였는데요. 이는 저희가 변경하여 청구한 금액인 이억 이천만 원보다 약 사천만 원이 감액된 결과입니다. 화해 공고 결정이다 보니 구체적인 손해배상 항목은 적시되지 않았지만 대략 계산을 해보면 피해자 과실 십 퍼센트와 함께 견관절 장애를 신체감정서와 달리 오 년 전도 한시장애를 인정한 결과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사건 수임 전에 피해자 가족분들이 보험사에 스스로 제출한 이 후유장애 진단서가 이번 사건에서 상당히 큰 영향을 준 셈입니다. 참고로 피해자 과실 십 퍼센트는 피해자가 자전거로 좌회전을 할 때 신호등이 황색불로 바뀐 점을 재판부가 일부 반영한 것으로 추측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교차로에서 자전거를 타고 가다가 신호를 위반한 차량에 충격을 당한 피해자 조력 사건을 말씀드렸습니다. 이번 사례는 승소 자체보다는 보험사의 의무기록 열람 요청에 절대로 쉽게 동의를 해줘서는 안 된다는 것이 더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무조건 동의를 하지 말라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하지만 상대적으로 사건에 대한 지식과 경험 그리고 정보가 부족한 피해자로서는 전문가를 선임하거나 최소한 전문가 상담을 통해서 보험사의 간극을 좁히는 것이 불이익을 받지 않는 지름길이라는 것을 꼭 알아둘 필요가 있다는 생각입니다. 오늘 승소 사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교통사고 전문 로펌 윤앤리의 대표 변호사 윤태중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